시청자분들께서도 지금 이제 어떤 종목을 또 들고 나왔는지 궁금해하고 계실 것 같은데 바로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주는 어떤 종목인가요, 전문가님?
네, 첫 번째 추천 종목은 일단은 뭐 신성솔라에너지라는 종목입니다.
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워낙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단은 뭐 대표적인 신재생 에너지 관련주죠. 일단은 뭐 태양광 사업을 진행을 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단은 뭐 최근에 계속해서 인적 분할을 통해서 지주사들을 좀 분할을 하면서 바로 이 자회사들을 좀 분할을 하면서 지주회사로 좀 올라간 부분입니다. 자, 뭐 최근에 계속해서 미국 쪽에서도 대선 후보들 간의 토론회가 있었는데 이 힐러리 후보의 대표적인 발언이 있습니다. 바로 이번에 청정에너지 사업을 좀 확대를 시키면서 이 에너지 관련된 성장을 좀 늘리면서 일자리를 늘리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키워드라는 거는 결국은 신재생 에너지라는 거죠. 자, 그리고 이번에 우리나라도 역시나 마찬가지입니다. 8월 달부터 계속해서 나왔던 부분, 국가 9대 전략 프로젝트 중에 하나가 또 신재생 에너지입니다. 그만큼 뭐 신재생 에너지 앞으로도 크게 사업이 늘어날 수 있을 만한 그런 이 분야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특히나 뭐 신재생 에너지라고 한다면 뭐 태양광도 있을 거고요, 풍력도 있을 거지만 뭐 대표적으로는 태양광 에너지들이 그만큼 주가가 탄력적으로 올라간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오늘 신성솔라에너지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일단 뭐 태양전지 사업을 하고 있다는 거죠. 자, 뭐 기술적으로 한번 이렇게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시면은 6월 달부터 해서 뭐 여러 번 주가가 좀 상승하면서 상승하고 나서 주가가 밀리지 않고 계속해서 박스권에서 힘을 모았던 부분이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직전에 이 지지라인을 이탈되지 않으면서 재차 두 번째 후파동까지 왔다는 거죠. 자, 이미 여기에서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랐습니다. 직전에 1,500원이었던 종목이 벌써 3,300원까지 왔기 때문에 거의 뭐 두 배 가까이 주가는 상승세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좀 주가가 후퇴를 하지 않을까 싶었지만 그래도 역시나 뭐 정책적인 이슈가 있으면서 계속해서 주가를 좀 방어하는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직전에 한번 돌파 나오기 직전이었던 요 바로 라인, 바로 전고점 라인이죠. 직전에 뭐 2,600원, 2,630원 라인, 계속해서 요 저항대 라인에서 걸렸던 부분인데 이번에 돌파가 나오면서 상승세가 나왔던 부분이고요. 자, 요 돌파 나온 다음에 요 라인, 저항대 라인이 바로 지지 라인으로 바뀌는 자리입니다. 그렇다는 건 이 2630원 라인이 바로 지지 라인이라는 건데 이 라인만 이탈되지 않으면 주가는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기술적으로 봤을 때 이 라인을 받쳐주고 있다는 건데 충분히 상승할 가능성이 있느냐?
자, 요 부분을 말씀드리자면 일단은 뭐 첫 번째 거래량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거래량으로 보자라면 뭐 여기 라인 뭐 21이평선 돌파하는 거래량과 200% 증가한 거래량. 자, 여기 라인에서 일단 첫 번째 매수할 포인트가 잡혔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그 다음 봤더니 21이평선 돌파하는 거래량과 2거래일 뒤에 200% 증가한 거래량 동반됐습니다. 자, 그렇다라는 건 여기에서 다시 한번 매수할 구간은 포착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흐름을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봤더니 여기에서 포착됐고요. 그 다음엔 여기에서 포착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벌써 4번의 매수할 구간을 줬다는 겁니다. 자, 이 구간 외에는 사실 공략을 하면 안 될 자리입니다. 우리 시청자분들 대부분 급등하는 자리를 좋아합니다. 물론 이 종목은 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괜찮지만은 급등하는 자리에서 쫓아가면 계속해서 손실만 보고 물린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제가 임호동 전문가가 제시할 자리는 바로 이 자리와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였습니다. 자, 근데 지금 와서 공략할 수 있느냐? 여기에서 바로 제시할 수 있을 만한 첫 번째 대답은요. 자, 바로 여기입니다. 거래량이 직전에 거래량이 대량 거래량 한번 터졌고요. 바로 오늘장에 200% 증가한 거래량이 동반됐습니다. 그만큼 여태까지 없었던 거래량이 다시 동반되면서 주가를 상승할 수 있을 만한 힘을 오늘장에 보여줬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일단 뭐 기술적으로는 큰 손들의 매집 단가가 들어왔다는 거고 큰 손들의 다시 한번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시청자분들 충분히 따라갈 수 있을 만한 구간은 다시 한번 오늘장에 들어왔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장 종가에서라도 베팅을 할 수 있었던 구간이라는 거죠. 자, 기술적으로는 이미 완벽한 자리가 왔습니다. 뭐 주봉상으로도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주봉상으로도 보면 2015년부터 해서 계속해서 태양광 에너지에 대한 이런 뭐 성장성은 계속해서 부각됐던 점이었습니다. 그만큼 뭐 2015년부터 해서 계속적으로 주가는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자, 이미 신고가를 달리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주가가 어느 정도는 좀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자, 하지만 오늘 바로 내일장에 충분히 이 직전에 2,900원을 한번 돌파한다라면 다시 한번 탄력적으로 올라갈 수 있다는 자리고, 월봉상으로 보더라도 상당히 과거 대비해서는 저평가 구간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에 3중 바닥 만들고 나서 이제서야 주가가 상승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2,900원 라인만 돌파한다라면 충분히 4,000원까지는 메리트가 있는 자리라는 거죠. 자, 뭐 기술적으로는 정말 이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모멘텀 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앞서서 설명드렸지만 뭐 정책적으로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장 특징주들 바로 전기차 관련주들이 올랐다는 거죠. 자, 여기서 한 가지 더 짚고 가야 할 거는 바로 테슬라입니다. 자, 테슬라가 그냥 전기차가 나오고 그냥 또 자율주행차가 나오느냐? 아닙니다. 자, 테슬라가 지금 최근에 바로 태양광 사업을 하는 기업들과의 업무 협약을 맞으면서 이 태양광 전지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바로 10월 28일 날 솔라시티하고 함께 이 테슬라가 같이 업무 협약을 맺으면서 새로 같이 만드는 제품을 10월 28일 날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렇다는 건 태양광 관련된 이런 관련주들을 보시는 게 좋다라는 겁니다. 자, 앞으로 충분히 10월 28일까지도 이런 모멘텀이 남아있다는 부분이기 때문에 요 종목 제가 충분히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전문가님 그렇다면 이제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와 손절가를 좀 제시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 매수가는 얼마에 잡아보면 좋을까요?
네, 오늘장 일단은 뭐 충분히 종가까지 조금 상승세가 나왔던 부분입니다. 자, 뭐 분봉상 보더라도 동시호가 때 상당히 많은 물량이 들어오면서 조금 마지막까지 띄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자, 그렇다는 건 이 종목이 내일 뭐 약간은 갭이 뜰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일 시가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내일 시가가 많이 뜨지 않는다라면 좋습니다. 시가 이하에서 공략을 하셔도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내일 만약에 이 종목이 시가가 뜬다라고 한다라면 일단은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3,000원대에서 출발한다. 그러면 일단은 지켜보셨다가 9시 5분에서 10분 사이에 시가를 돌파하는 모습이 나온다라면 그때 접근하셔도 늦진 않습니다. 그때 접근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자, 일단 오늘 제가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릴 부분은 일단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3,000원, 바로 직전에 이 저항대로 형성했었던 3,000원 라인입니다. 단기 목표가는 1차적으로 3,000원까지는 잡고 가시고요. 자, 이 3,000원을 돌파한다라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월봉상으로 봤을 때 4,000원까지는 충분히 접근하실 구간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손절가도 항상 정해드려야죠. 자, 손절가 저는 항상 좀 타이트하게 잡고 가고 있습니다. 자, 직전에 말씀드렸던 이 저항대 라인 바로 2,650원입니다. 2,650원 라인 이탈되신다라면 바로 손절을 하시면서 좀 단발적으로 이 손절을 항상 짧게 갖고 가는 이 습관을 갖고 가셨으면 좋겠다라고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신재생 에너지 관련 수혜주입니다. 신성솔라에너지. 앞으로 크게 사업이 확장될 만한 분야라고 이야기를 해주셨는데요. 신재생 에너지, 태양광 그리고 풍력 중에 태양광 부분이 주가가 탄력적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고요. 차트상으로는 여태까지 없던 거래량을 지금 보여주고 있으면서 좀 큰 손들의 강한 매수세가 들어와 있기 때문에 투자자분들께서도 다시 한번 베팅을 해볼 만한 완벽한 자리에 있는 종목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매수가는요, 시가 이하에 공략하라고 말씀해 주셨고요. 목표가는 3,000원, 그리고 손절가는 2,650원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참고하셔서요. 내일장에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